안녕하십니까, 모리터입니다. 오늘 저는 무잔입니다. 근데 사람 하나를 잘못 묻습니다. 하필이면 칼 프리츠를 먹은 겁니다. 그날부터였습니다. 저는 사랑과 평화에 취했습니다. 더 이상 사람도 먹지 않았습니다. 혈귀들은 전부 무한성에 가뒀습니다. 그리고 도마를 시켜서 얼렸습니다. 그 뒤로 냉동 혈귀를 먹이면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십이 개월도 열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거를 다 먹으면 죽어야 됩니다. 저는 무서웠습니다. 죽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왔습니다. 귀살 때는 안 보였습니다. 우리가 없어지니까 해산을 한 것 같았습니다. 때는 이천이십육 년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다른 인생을 살기로 했습니다. 죄도 안 짓고 사람 피만 마시면서 사는 겁니다. 근데 피를 살려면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십 개월도 순서를 바꿨습니다. 벌이가 괜찮은 순으로 바꿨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새로운 십 개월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상현 일은 나키메입니다. 이하는 무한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초대 가능한 범위는 일본 전역입니다. 저는 이 스킬로 무한성 테마파크랑 호텔을 하겠습니다. 방은 수십만 개까지는 가능할 거라 봅니다. 그리고 테마파크 입장료는 오천 원, 호텔은 일 박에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하면 관리비도 얼마 안 들어갑니다. 객실 관리는 손님한테 셀프로 하라고 하면 됩니다. 삼만 원입니다. 양심이 있으면 셀프로 해야 됩니다. 월 추정 수익은 몇십억입니다. 다음은 상현 이 엔무입니다. 야는 잠을 강제로 재울 수도 있고 행복한 꿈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세트로 묶어서 팝니다. 무한성에 오는 브이아이피들한테 팝니다. 부자들이 하는 프로포 머시기 다 필요 없습니다. 엔무 피 한 방울이면 됩니다. 그리고 엔무 피는 한 방울에 백만 원만 받겠습니다. 월 추정 수익은 몇십억입니다. 다음은 상현 삼 다키랑 규타로입니다. 다키는 오비에 사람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규타로는 낯을 잘 씁니다. 근데 이 스킬들은 쓸데가 없습니다. 돈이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다키 예쁩니다. 그리고 본업이 접대였습니다. 야는 테마파크에서 제일 목 좋은 곳에 술집을 하나 차려줍니다. 그러면 아재들이 전 세계에서 몰려올 겁니다. 지갑을 그냥 열어놓고 올 겁니다. 그러다가 로맨스 진상이 나타난다. 이때는 규타로가 진압합니다. 그 뒤에 오비에 넣어놨다가 경찰에 넘겨줍니다. 월 추정 수익은 몇 억에서 몇십억입니다. 다음은 상현 사 한텐구입니다. 한텐구는 분신술을 씁니다. 기쁨, 슬픔, 분노, 쾌락으로 쪼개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분신들은 한텐구의 젊을 때 모습입니다. 나름대로 와꾸도 괜찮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텐구는 다키 술집 맞은편에 호바를 차려줍니다.
운영은 쉽습니다. 이제 손님이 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기쁨이가 밝은 얼굴로 맞이합니다. 그 뒤에 열심히 접대를 합니다. 그러다가 손님이 갑자기 눈물을 흘린다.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다 칸다. 그때 즉시 슬픔이를 투입합니다. 같이 울어야 돈이 나옵니다. 그렇게 울고 나면 손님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때는 쾌락이가 나와서 분위기를 띄웁니다. 한텐구 본체가 깎은 과일도 좀 넣어줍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다 됐다. 이제 계산을 할라 하는데 돈이 좀 모자란다. 그러면 분노가 나오는 겁니다. 분노는 겁도 주고 차용증도 받습니다. 그리고 쉬는 날에는 네 마리가 합체를 합니다. 합체를 하면 증오가 됩니다. 이 상태로 돈을 받으러 다닙니다. 월 추정 수익은 몇 억입니다. 다음은 상현 오 교코입니다. 야는 잉어랑 대왕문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잉어는 잘 안 먹고 대왕문어는 맛이 없습니다. 쓸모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교코 취미가 괜찮습니다. 취미가 항아리 만들기입니다. 경력도 몇백 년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항아리를 브이아이피들한테 팔면 돈이 될 거라 봅니다. 월 추정 수익은 몇 천에서 몇 억입니다. 다음은 상현 육 루이입니다. 야는 실을 만드는 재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이 쇠보다 튼튼합니다. 그래서 야는 묶어두고 실을 뽑아봅니다. 이래 했는데 생산량이 꽤 된다. 그러면 현수교 메인 케이블을 만듭니다. 이게 한 가닥에 몇백억에서 몇천억까지 갑니다. 근데 생산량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 그러면 하현으로 강등시키고 무한성 바닥 청소를 시킵니다. 다음은 하현입니다. 그리고 야들은 원래 상현이었습니다. 그래서 무한성에 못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혹시나 새로운 상현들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현 일부터 가보겠습니다. 하현 일은 도우마입니다. 야는 얼리는 걸 잘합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냉동 기술이 발달했습니다. 그러니까 냉동실이랑 땅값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일단은 데이터 센터에 넣어봅니다. 여기서 온도 낮추는 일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는 참치잡이 배에 태워봅니다. 여기서는 참치 급속 냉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 중에 단가가 잘 나오는 데 넣습니다. 월 추정 수익은 몇 천입니다. 다음은 하현 이 코쿠시보입니다. 야는 초승달 모양으로 참격을 날릴 수 있습니다. 근데 쓸데가 없습니다. 그래도 하현 이가 된 이유는 하나입니다. 나머지 하현들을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하현 삼 아카자입니다. 야는 할 줄 아는 게 주먹질이랑 발길질 밖에 없습니다. 말수도 적습니다. 하지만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강자 앞에서는 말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무한성에서 기유의 이름을 계속 물어봤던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인터넷 방송을 시켜봅니다. 그리고 모니터 뒤에 코쿠시보를 앉혀놓습니다. 그러면 아카자가 갑자기 말이 많아집니다. 근데 이게 돈이 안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철거 현장에 보냅니다.
여기서 아카자는 건물을 부수고 코쿠시보는 신호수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사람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건설 폐기물을 트럭에 실어야 됩니다. 이때 하현사 가이가쿠가 등장합니다. 가이가쿠는 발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잘 할 거라고 봅니다. 월 추정 수익은 셋이 합쳐서 몇 천입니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주신 분, 도움을 주신 분 감사합니다. 덕분에 입에 풀칠은 하고 삽니다. 이상입니다.